너가 있으면 거의 99.99%지.
영상.
재미를 위해서 좀비니 망치를 들어봤지만 들면 안 됐는데 왜 들었지?
<laughs>
또 어딨어? 참 던지는 좀비 어디 갔어? 좀비? 던지는 좀비란데 던지는 사람
좀비는 던지.
여기 있다. <laughs> 제가 왠지 지금 얘를 때려도 괜찮은 건가?
좀비는 던지. 좀비는 던지.
아니, 다.
좀비는 던지. 아, 아,
아, 벽이 자꾸 뚫린다.
아, 아, 이불 좀 다시 원상 복구. 아! 아! 돌아가! 어,
에라이, 내 에임.
나는 문 좀 닫아야겠다. 문을 닫자. 문을 닫기 전에 뭐 마셔야 것 같아.
역시 나한텐 지뢰가.
아이고, 아이고, 실수로 콜라 흔들었다.
아이고! 터진다.
하나, 하나, 둘, 안 터지겠다, 이거. 좀 먹어놔갖고. 안 터진다. 자, 산. 이것이 바로, 아, 그럼 잠깐만. 콜라 머리에다 부으면은 탈모가 될 수 있을까?
아?
콜라도 산이잖아.
네.
산성비 맞으면 탈모가 되잖아. 나 지금 한쪽 손에 들고 있는데 손이 왜 이렇게 떨리냐, 이거? 자, 나도 거기 쳐들어가야겠다. 어? 네.
벽이 매우 단단해 보이는 걸 발견했어. 아, 맞다. 망치.
아, 맞다, 망치. 캡틴 잡혀있는데, 이거.
너 드큐 있냐?
없어요.
그럼 그게 제일 빠른 거잖아.
그러게.
단단하네. 그래도.
사람들이 총 공격을 해야 좀 잡기도 좋지만 한데 사람들이 익명하게 공격하는 사람이 아닌 사람이 있다 보니 밀린다 화력.
지금이다! 내가 간다! 내가 가라! 내가 간다!
아우, 이거 불 지르는 거 내 정정해야 돼. 얘한테 왜 붙였지 내가?
다 던져? 아, 나.
오케이, 맞았다. 뭐야 이거. 얘구나. <laughs> 잘 있어.
아이고, 형 뒤!
내 뒤 뭐? 아, 내 뒤 뭐야? 아, 한 방에 터졌어.
아, 뭐야. 나 분명 고스트 썼는데?
좀비 두 마리와 좀비충의 펀치 한 방이 동시에 맞았어. 그러니까 망치 두 대 펀치 한 방을 동시에 맞았으니 한 방에 죽는다고.
망치 두 대만 맞아서 죽는데. 야, 근데 사람이 이렇게 많으니까 진짜 좀비 대전 하는 것 같다. 선달, 초대, 부탁이 왔다. 자, 큐브님을 잡아라. 큐브님을 잡아라. 큐브님을 잡아라. <laughs> 나이스.
이미 다
예.
아직 안 끝났어.
예. 난 끝났다.
얘를 잡아야 돼.
난 끝났어.
아, 움직여.
난 할 일 다 했다. 빨리. 야, 안 움직여. 움직이는데? 여기 둘 다 있다. 야! 여기 있다! 잘 가!
여기 셋 다 있었네.
선달 초대해야 돼. 선달님.
와, 잠깐만, 저 좀비 왜 저래?
응.
일반 좀비가 없어. 자, 너가 초대하시고.
초대를 했는데 거절당했. 아, 대기실 가득 차 있어서 안 돼.
아, 맞다, 망치. 아, 또 깜빡했네.
얘들아, 총 공격!
아니, 씨발, 뭐야.
아, 맞다, 이거 의미 없지, 이거. 아! 이 자식이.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 이 자식이. 아! 아야. 약해 빠졌는데? 잡았다!
아우, 여긴 도망치기가 힘들어.
아, 오케이. 하나 잡았어. 자, 그 다음 목표는 큐브님이다. 간다. 목표를 찾는 중. 목표를 찾는 중. 목표를 찾았다. 목표를 포착해. 따인데 죽어. 죽었어. 목표를 포착했다. 목표를 포착했다. 목표를 포착했다.
목표를 놓쳤다.
목표! 아, 네! 아, 네! 한 대만 때리면 가는 건데, 저거. 저기 있다. 목표를 다시 찾았다. 잡았다. 다음 목표. 아! 얘들아, 잡아!
안 놓쳐.
내가 둘 다 잡았다. 큐브님도 잡고, 형도 잡고. 내가 짱이다.
자, 남은 인간까지 다 잡아보죠.
하나 더 잡았어. 라스트 하나 어디야? 아, 맞다. 얘 굴렁 되지? 얘 굴렁. 나이스.
고점이 사실 의미가 없다. 이번엔 좀비가 골고루 분포됐네.
어.
뭐냐면 클랜을 확인하면 알 수 있어.
어. 클랜?
어.
클랜에 누가 들어왔나?
근데 문제가 생겼어.
응?
자꾸 망치를 깜빡해.
아, 아! 어?
응?
얘들아 저거 때려. 얘들아 때려 저거. 때려야지 우리가 이긴다. 난
<laughs>
어? 아이고 이제 다음은 내가 위험하구나.
야, 잠깐만. 나 포위당했다! 나 죽인 놈. 나 죽인 놈. 어디가? 아, 도망갔네, 이미. 야, 그럼 너가 대신 죽이렴. 아, 근데 얘 피가 너무 약한데.
난 이미 무서워서 도망쳤지.
아, 아니, 잠깐만. 아, 스나이퍼 버려. 샷건 남아.
아! 아이고. 안 된다. 안 된다. 아이고 나 지금 상황인데 지금.
놓쳤군, 젠장. 주황의 힘을 놓쳤다.
Good. 난 살아남았다.
클랜 대체 뭐가 있길래. 나도 한번 갔다 와야겠다. 새로운 사람이. 아, 이미 늦었나, 나.
늦었다.
아!
한 발짝만 더 빨랐으면 됐는데. 나 그냥 오늘은 그냥 좀비지망치 특집으로 가야겠다. 뭐 왜 이래? 어디가? 쟤는 왜 회복을 안 해? 이게 뭐야? 좀비가, 아, 좀비가.
어. 지금이다.
아이고.
야! 안 된다. 살려줘. 살려줘.
내가 반장이 아니야.
살려줘. 가능한가?
근데 잠깐만, 파티가 왜 저렇게 많아? 누굴 광태해야 돼 이건?
나 근데 어차피 한 명, 나 이 잡혀갔어, 나.
아, 그렇구만.
지금 나 8차 챔스 우승한테 잡혀갔어, 나 지금.
<laughs>
8차 챔스 우승한테 잡혀간 썰 푼다.
그럼 방이 생기자마자 초대를 하지.
잘 쓰는 거. 저 같은, 잡는.
야, 어차피 너 다른 방에 있으니까 너도 화면 좀 켜봐.
아, 안다. 큰일. 자동 조준 쓰지 말래. <laughs> 너무하네. 나 잘 쓸 줄 아는 거 이거밖에 없. 그럼 근본 무기를 빼야겠다. 근본 무기. 이렇게 하고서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? 진짜 못하는데. 어우, 야. 아니, 저기로 쏘는 거 자체가 일단 아니라니까? 아, 진짜. 아, 더럽게 안 맞네, 이거 진짜.
와, 씨.
잘가.
아씨. 자동이 없는 거 너무 어려워.
근데 상대도 자동 조준이 있는 거 들면 될 것을 왜 너 보고 들지 말라는 거지?
저 커맨도 자동 조절 아니었나?
커맨더?
어.
맞지?
니는 자동 조절 껴놓고서 잡았다.
아니 내가 커맨더인데 섀도우를 들지 말라고?
아니, 나도 열심히 해야 겨우 이거.
선 넘는데 이건 좀? 안 되겠네. 그냥 달리자.
아!
얘 왜 이렇게 느려? 생각보다 너무 뒤에 있었네. 아니 생각보다 너무 뒤에 있었어. <laughs> 아니 어이가 없네. 밟아주기나 하지 뭐.
와.
뭐야?
해봐야, 바로 해봐야 나오네. 그냥 들어야지. 들지 말라고 했지만 난 들어야겠다.
제 커맨더 뭔데?
예?
커맨더 호크?
커맨더 호크, 호크.
호크?
어, 호크.
아니 호크랑 호크 들었는데 뭐 캡슐을 들지 말라고 장난해?
와, 씨, 까비! 했는데.